아침에 커피도 한잔하고 올드타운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빨래도 하고 이렇게 빨래방이 있습니다. 좋네요. 돈 바꾸는 거 하고 세제 파는 데도 있고요. 어, 적어서 이렇게, 어, 구 킬로그램짜리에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십 밧 합니다. 그러면 한 천육백 원 정도에 되네요. 여기 위에 드라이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시간이 얼마 안 걸립니다. 네, 여기 카페에 오래된 차가 있습니다. 우와, 웰컴. 차만 보지 말고 커피도 마시고 커피도 마시러 오라는 건가요? 밖에 이 전시되어 있는 것들이 오래된 여기 차와 관련된 이런 기계들입니다. 우와, 푸켓 뮤지엄이라고 되어 있네요. 마차입니다. 이것도 오래된 마차요. 모형이 아닌 것 같아요. 실제로 옛날에 사용하던 것 같습니다. 디테일이나 상태를 봐서는 모형이 아니에요. 이 기계도. 네, 여기에 외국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이 근처에 에이티엠기가 진짜 많습니다. 우리 비자 카드나 아니면 요즘에 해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카드들이 많기 때문에 한국에 돈이 있으면 네, 쉽게 찾습니다. 오늘은 그냥 호텔에서 쉬면서 뒹굴뒹굴 하면서 이따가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근데 이 집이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사람 엄청 많고 이거 뭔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덥고 사람 많고 에어컨이 없어요. 맛집인 것 같은데. 네, 나왔습니다. 평범하게 생겼는데 얼마나 맛있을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맛집이 틀림없는 것 같아요. 네, 잘 먹었습니다. 이제 뭐 특별히 맛있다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심심하니 한 끼 때울 만합니다. 괜찮습니다. 밤이 되니까 이 가로등이 진짜 이쁘네요. 이 도로가. 반대는 올드타운인데요. 저기 시계탑이 있는 저 건물을 찍겠다고 주위에 <laughs> 사람들이 다 지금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이쁜 건물이 많아요, 이 근처에. 호텔에 들어오면서 망고를 사오려고 그랬는데 망고를 이 찹쌀밥 위에 올려놓고 이거 이 뭐지? 코코넛 이런 우유 같은 이런 것들을 놔두고요. 그 다음에 또 참깨? 제가 아, 태국 음식에 대해서 잘 몰라서 이름을 모르겠는데 하여튼 많이 팔아요, 이게. 그래서 들어올 때 한번 사봤습니다. 어떤 맛일지 궁금합니다. 다 넣어서 먹으면 되겠죠? 맛있는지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뭐 망고이고 하니까 음, 맛이 없을 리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어, 이 어떤 조합이 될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한국 사람들 중에서 이거 동남아 음식을 안, 드, 안 드셔보신 분들은 야, 이거 망고만 그냥 먹는 게 나은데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 그랩 잡아 타고 항구로 갑니다. 여기 구글맵에 찍어보니까 항구로 가서 피피섬으로 갈 수 있다고 하네요. 피피섬으로 배를 타고 가서 피피섬에서 뭐 당일을 있던 하루를 있던 어, 상황을 봐서 있다가 그 다음에 끄라비 쪽으로 또 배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저는 티켓을 항구에서 사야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 여행 상품을 파는 곳에서 이런 티켓도, 오픈 티켓도 파네요. 보니까. 네, 이곳에서 타게 됩니다. 아마 여기도 표를 바로 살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일단 많은 곳에서 표를 팔고 있습니다. 네, 여기 사람들은 좀 친절하게 잘 알려줍니다. 아, 복잡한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잘 다니고 있습니다. 네, 가슴에 스티커도 하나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카드는 주고 카드를 주더라고요. 근데 이제 통과하는 데서 바로 이렇게 통과시켜 줍니다. 이렇게 어메이징 크루즈라고 된 것을 타고 갑니다. 아, 여기 한국 아까 제가 보여줬던 그 이름을 찍어서 바로 오시면 됩니다. 아마 제가 다른 곳으로 찍어서 와서 이렇게 조금 돌아왔나 봅니다. 그래도 그랩 기사가 잘 도와줘서 왔습니다. 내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 때나 앉으면 되나? 배 안에 가게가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를 타주는 커피를 하나 시켰습니다. 대부분이 다 서양인들입니다. 동양인 자체가 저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아닌가? 서남아시아 쪽은 있나요? 네, 피피섬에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여기 도착하기 전에 만으로 들어가기 전에 피피섬 일부인데요. 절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기는 코피피레라는 섬으로 되어 있는데 피레 많이 좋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저기도 갈 기회가 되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아, 항구에 들어가는 양쪽이 와, 끝내줍니다. 네, 피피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뭐 바로 나오는데 쓰레기 치우는데 이십 바트라고 하네요. 천 원도 안 되는 돈이라서 그냥 내고 왔습니다. 뭐 이런 표를 또 줍니다. 오늘 식사도 한 끼도 안 했고요. 그리고 여기 호텔도 아직 잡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찾아봐야 돼요. 어디에 묵을지 조금 걸어 다니면서, 여기 보니까 도심이 그렇게 멀지가 않더라고요. 항구에서 쭉 돌아다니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항구 입구입니다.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뭐 사람이 너무 많아요. 와, 거리가 이래요. 여기를 빠져나가야 호텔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알라딘 게스트하우스는 풀이랍니다. 이런 골목이 계속 이어집니다. 가는 데마다 물어보고 있는데 미리 예약 안 했으면 거의 다 풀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 잡았습니다. 후미 하우스. 어, 방을 주는데요. 침대 싱글 베드 두 개 있는데, 근데 여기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딴 데는 한 베드가 스무 개 있어요. 이 층 침대가. 거기에 하나 삼천칠백 밧 한대요. 이 방이 천이백 밧입니다. 그러니까 한 오만 원 정도 하는 거죠. 이렇게 된 방이 창문도 없고요. 에어컨 있고 <laughs> 선풍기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근처에 방들이 엄청 비싸요. 아줌마가 괜찮아요. 그래서 깎아주고요. 천밧으로 깎아주고, 어, 또 내일 액티비티도 아침에 출발하는 것도 한 천밧 합니다. 그것도 한 사만 원 정도 하네요. 그래서 새벽 일찍 나가는 걸로 끊어놨습니다. 그래서 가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는 저처럼 부킹하지 않고 여기 와가지고 방을 구하는 거는 그렇게 힘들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인터넷으로도 비싸고 여기 직접 와서 하는 것도 비쌉니다. 그런데 직접 와서 방을 보고 결정하는 것도 지금 현재로서는 나쁘진 않는 것 같습니다.
내가 오십이 넘어서 여행을 많이 어쩌다 보니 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여행을 하면서 옛날에는 여행을 가기 전에, 특히 해외여행을 가기 전에는 많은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비용도 많이 들고 또 시간도 많이 없고 하기 때문에 한번 갈 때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하려고 하면은 준비를 철저히 해서 또 계획을 철저히 짜서 해야만 괜찮은 여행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해외여행도 이렇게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되는 일인데 한 번밖에 주어지지 않는 우리의 삶은 얼마나 더 중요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계획을 세우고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게 뭔지, 되고 싶은 게 뭔지를 생각을 하고 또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삶을 위해서 많은 계획을 세웁니다. 특히 선배님들, 우리 부모님들에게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는지에 대한 조언들을 많이 듣고 또 그런 삶들을 보면서 나도 정말 멋진 삶을 살기 위해서 많은 계획을 세우고 준비를 하고 열심히 살아갑니다. 다시 여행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여행을 할 때 계획에 너무 치중을 하다 보면은 현재의 여행을 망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현재도 어떻게 보면 과거에 신중하게 세웠던 계획의 일부인데 오늘을 즐겨야 되는데 오늘도 미래의 여행을 계획하느라고 바빠서 하루를 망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제가 여행을 다니면서 무계획하에 다니더라도 즐거운 여행이 되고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것처럼 우리의 삶도 크게 계획을 세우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살아도 큰 이상이 없는 행복한 삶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계단이 끝도 없어요. 계단 올라갈 때의 광경입니다. 여기서 입장료를 받습니다. 삼십 바트. 미야옹 미야옹. 이렇게 조그만한 공원을 꾸며놨습니다. 고양이들이 가끔씩 보이네요. 조금 더 올라가면 Viewpoint 투가 있습니다.
꽃들이 이쁘게 피어있네요. 냥. 얼마 안 남았어요. 이백칠십 미터. 오늘도 슬리퍼 신고 올라갑니다. 저기가 viewpoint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확실히 해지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전망대에 어, 많은 사람들이 올라오는데요. 어, 그런데 어, 그 액티비티 하고 수영하고 나서 바로 올라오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영복 입은 사람들이 군데군데 보입니다. 그리고 간편한 차림으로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예, 여기는 해보다 해를 보러 온 사람들이 더 장관입니다. 와, 여기서 사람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한국 분도 있는 것 같아요. 다들 사진 찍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시원하고 좋습니다. 사람이 조금씩 바뀝니다. 아르헨티나에서 오신 분도 있고. 네, 해가 졌습니다. 여기는 진짜로 사람 보러 오는 데입니다. 이 해지는 모습도 여기는 이쁘지만 사람들 보러 오는 데입니다. 진짜 사람들이 대박입니다. 여기 석양을 보러 오는 사람들이 이뻐요, 다들. 자, 이제 내려가 봐야 되겠습니다. 더 어둡기 전에. 여기 올라올 만합니다. 피피섬 오면 피피섬 viewpoint 꼭 한번 와보세요. 사람 구경하러 와보세요. 미인들도 많고 너무 괜찮아요. 내려가는 길입니다.
네, 여기 피피섬의 밤은 보니까 대부분이 이제 식당 같은 데에 들어가서 같이 음식을 나눠 먹고, 그 다음에 저녁에 맥주를 한잔하고 하는 문화가 여기 밤 문화인 것 같습니다. 따로 이렇게 바들도 있지만 다른 곳처럼 바에서 시끄럽게 음악을 틀어놓고 춤을 추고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못 찾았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대부분이 막 이렇게 시끄러운 음악 소리가 들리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대부분 이제 식당에서 친구들하고 아는 사람들끼리 어, 맥주도 마시고 밥도 먹고 이렇게 하면서 지냅니다. 오히려 이제 낮에 사람이 많았던 이런 바닷가 쪽은 사람들이 이렇게 적습니다. 섬인데도 이런 피자 컴퍼니나 맥도날드나 버거킹이나 이런 데가 있습니다. 더 커피 클럽도 있고요. 네, 피피섬도 혼자 올 만한 곳은 아닙니다. 친구들하고 연인들하고 이렇게 와야 재밌는 곳입니다. 아, 그냥 저처럼 혼자 이렇게 다니면은 할 게 없어요, 별로. 뭐 술을 좋아하면 바에 들어가서 술을 한잔 할 수도 있지만, 아, 그것도 술을 즐기거나 이렇게 흥이 있는 사람들은 해도 되는데, 오실 분 누군가와 같이 와야만 이 분위기와 이 밤의 분위기를 조금 더 잘 즐길 수 있습니다.